안녕하세요. 이코알라입니다. 오늘의 이코알라 시간에는 파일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파일코인은 저장소 코인, 클라우드 관련 코인에서 가장 혁신적이라고 불리는 최신 코인입니다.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그만큼 새롭게 등장한 코인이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주목하는지, 주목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파일코인 소개 영상을 보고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문자가 좀 작게 나와서 제가 더빙을 했으니까 더빙과 함께 화면을 봐주시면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중앙 집권식 클라우드 서비스는 전 세계적으로 얇게 퍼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수십억의 사용자들이 데이터에서 서로 멀리 떨어지게 되죠. 클라우드 회사가 가격 관할구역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을 지정, 지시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디지털 자산들이 미래의 소수의 거대 기업 대신에 개인들에게 집중합니다. 파일코인은 새로운 스토리지 경제 모델을 세상으로 연결시킵니다. 기존의 연결 수준과 전혀 관계없이 말이죠. 파일코인은 콘텐츠와 데이터를 구석구석 배치합니다. Hyper local 및 효율적인 스토리지 생성. 이제 마침내 큰 중앙 집권식 저장소와 제한된 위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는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데이터를 저장하기를 원합니다. 클라이언트는 사용 가능한 스토리지 제공업체 해당 시장 가격을 제공합니다. 스토리지 제공업체는 스토리지 계약을 따내기 위해 서로 간에 경쟁을 하게 되죠. 클라이언트가 성공적인 스토리지 제공업체를 찾습니다. 거래가 이루어지고 클라이언트는 데이터를 보내고 공급자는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파일코인을 얻으려면 저장소 공급자는 데이터를 올바르게 저장하고 있음을 증명해내야 합니다. 암호화 증명을 통해서 저장되었는지 확인하게 되죠. 스토리지 증명을 이 과정에서 제출하게 됩니다. 네트워크에서 보낸 새 블록의 유효성까지 검사하게 되죠. 올바른 블록만이 허용됩니다. 스토리지 제공자는 시간에 따라서 스토리지 수수료를 받고 블록 보상을 받습니다.
클라이언트는 파일을 원하고 파일을 가질 수 있는 저장소 공급자를 찾습니다. 클라이언트는 가장 빠르거나 가장 저렴한 스토리지 공급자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제공자에게 비용을 지불하고 파일을 검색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일을 요청하고 이것이 유명해진다면 다른 스토리지 제공업체에서 선택하여 다시금 게시할 수가 있습니다. 파일을 요청하는 사용자들에게 더 가까이 파일이 다가오는 것이죠. 데이터 수요가 증가하는 곳으로 확산됩니다. 데이터가 전 세계적으로 흐르면 액세스는 더욱더 최적화됩니다. 소규모 스토리지부터 고급 데이터 센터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협력하고 제공함으로써 더욱 강력한 체계가 구축되게 되죠. 영상을 잘 보고 오셨나요? 이제 파일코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코인은 추구하는 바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earn, 얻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스토어, 저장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exchange, 교환하는 것. 단순한 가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저장소, 클라우드라는 개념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세 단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파일코인의 가격 그리고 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간단하게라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격대는 7만원 선에서 7만원 후반대 선에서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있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당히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총이 이 정도 아직도 상당히 높은 구간에 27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은 괄목할 만하고요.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업비트 거래량이 오히려 압도적으로 작고 BTC 마켓만 있기 때문에 더 이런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거래소가 대부분의 거래량을 가지고 있다는 게 상당히 괄목할 만한 부분이고 파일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 봐야 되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랑 후오비 그리고 OKEX가 이제 압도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 이 거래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 공급량이 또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보시면 유통 공급량이 요 정도가 돼 있는데 총 공급량 이미 똑같은 수치가 공급이 되어 있죠. 그렇다는 건 추가적으로 공급 계획은 없으며 오히려 코인 소각이나 다른 이벤트에 의해서 오히려 코인이 줄지언정 더 이상 코인이 늘 이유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의 가치 측면에서 유통량에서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 있다는 것도 알아가셔야 될 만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파일코인 같은 경우 업비트의 시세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업비트는 BTC 마켓이긴 해요. 하지만 그를 감안하고 봤을 때에도 차트상으로 장기 하락 추세상에 있습니다. 고점을 찍은 뒤로 4월달 정도가 되겠는데 고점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졌고요. 추세 속에 아직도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하락이 길었었기 때문에 이 하락이 돌파되는 경우 구간 돌파 시에는 상승 기대값이 매우 높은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 돌파할지도 모르고 오히려 장기적으로 상승하고 있던 이 추세마저 깨고 하락했기 때문에 좀 하락의 골이 깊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앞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파 시 기대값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분할 매수 관점을 가져가시기엔 상당히 좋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차트를 보고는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왜곡 현상을 조금 더 없이 보기 위해서 원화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업비트 BTC 차트 기준으로는 비트코인 가격으로 인해서 왜곡이 생기니까 80% 가까이 하락한 가격, 전고점까지 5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원화 차트로 확인해 보면 고점이 여기에 있고 그에 따라서 현재 가격은 70%포인트 수준, 그러니까 전고점까지 약 3배 정도 수준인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 왜곡 현상이 좀 있어요. 이게 페어에 따라서 왜곡 현상이 좀 있다라는 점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38,000원과 5만원대 매물대를 제외하고는 6, 8만원대 매물대, 현재 지금 가격대죠. 6, 8만원대 매물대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시작하거나 조금씩 모아가기에는 상당히 좋은 구간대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만 않는다는 가정하에요. 네, 앞서 영상에서도 살짝 어떤 기술인지 언급만 되었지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IPFS 파일 표준, IPFS가 이제 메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분산형 P2P 드랍박스에 사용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탈중앙화 방식으로 알고리즘 시장에 적용한 케이스다라고 간단하게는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되게 복잡한 기술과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글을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자면 DSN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탈중앙화 저장소 네트워크를 줄인 말인데, 네, 개인이 남는 데이터의 용량을 거래하는 일종의 모바일 디지털 시장이다. 그거에 대한 네트워크다 라고 인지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우리가 예를 들면 핸드폰을 쓰죠. 핸드폰을 쓰다가 우리가 통신사에서 산 데이터가 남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건 비유입니다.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남는 데이터가 내가 10기가의 총 데이터가 있고 그 중에 2기가가 남았다고 쳤을 때 그 2기가는 원래 아깝게도 사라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2기가까지도 남들에게 사고 팔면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되게 획기적인 방법이겠죠. 우리가 활용하지 못했던 우리의 남은 자원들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구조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데 보실 분들은 영상을 멈추시고 찬찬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코인의 대표적인 기술 두 가지를 조금 디테일하게 다뤄보자면 첫 번째로는 복제증명 PoRep이라고 하는 요 복제증명이 있습니다. PoS의 일종이에요. PoS는 이제 블록체인에서 자기증명 방식의 일종입니다. 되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유한 물리 저장소를 입증한다. 즉 이거는 왜 하는 거냐, 이게 중요하겠죠. 사실 저희한테는 기술적으로 어떻게 구동되느냐 이런 거보다는 이 기술이 적용되면 왜 좋은지, 그리고 왜 적용하는지 이게 더 중요하겠죠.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복제 증명을 적용을 하면 복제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중결제가 방지되고 복사가 방지된다. 그러니까 어떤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가는 형태의 기술이겠죠. 비트코인 등 기존 코인에도 좀 익숙한 방식인데 조금은 다른 방식이다. 조금은 새로운 방식이다. 요렇게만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공간 증명, 요게 이제 파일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새로운 기술이겠는데 space time의 개념을 도입을 해서 PoS를 보완한 개념입니다. 기존의 PoS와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죠. PoS에다가 space time, 공간과 시간이라는 개념을 넣었다. 그래서 데이터 저장의 효율이 증가된다. 약간 추상적이게 들릴 수 있지만 이제 개발이 시작된 이제 1년이 남짓 넘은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죠. 파일코인만의 좀 독특한 작업 방식이죠. 이걸 통틀어서 이제 IPFS, 아까 앞에서 얘기한 IPFS 이렇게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IPFS 하면 결국은 파일코인의 대표적인 기술이다. 이렇게 잡아가시면 개념은 완성하신 겁니다. 기존의 P2P와도 차별성이 좀 부여가 되겠죠.
네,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후안 베넷이라는 CEO가 창립을 했습니다. 네, 파일코인 같은 경우 mainnet 출시할 때 2억 달러 ICO를 받았어요. 2억 달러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액수죠. ICO가 일반적인 수준의 ICO보다도 몇 배 또는 몇십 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ICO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주목을 처음부터 많이 받고 시작을 한 이유 중 하나겠죠. 네, 국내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겠는데, 국내에서 IPFS 주제 포럼을 열렸다. 당연히 이 기술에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파일코인도 여기 참여하겠죠. 그래서 파일코인 만든 미국 프로토콜 랩스, 이제 프로토콜 랩스 하면은 당연히 파일코인을 떠올리셔야 되는 거고, 참여를 했다. 그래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기술 연구팀을 육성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좋아지느냐? IPFS를 사용하면은 뭐가 좋아지느냐? 데이터 보안에 대한 위험도가 현격히 줄어들고 보안성이 올라가고, 그리고 유휴 저장 공간을 활용한다. 아까 말씀드렸던 남는 데이터들에 대한 활용, 효율성 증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 저장 공간의 유휴 저장 공간의 활용, 그리고 저비용의 운영이 가능하다. 이런 건 뭐 효율성과 관련된 거겠죠. 그러면 이제 효율성, 보안성 이런 것들의 측면에서 상당히 P2P 시장에서 사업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어필하고 있다라는 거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 더 보고 가자면, 빅데이터 시대에 파일코인 제대로 알아야 돈이 된다라고 한국디지털 자산금융협회 설립 추진위원장, 뭐 되게 긴데 그냥 뭐 관련 인물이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박대성 님이라고 하는데 이분께서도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파일코인을 제대로 알자 그러면서 이제 뭐 파일코인보다는 일단 어떤 내용을 얘기했느냐라는 것을 좀 보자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빅데이터 시대다. 그래서 빅데이터 관련된 솔루션, 그러니까 파일코인을 집중하자. 그리고 IPFS 이런 부분들 파일코인에 집중해보자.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회사 투자하는 것이 관건이다. 네, 또 해외에서는 어떤 인물들이 있을까? 바로 베리 실버트, 그레이스케일의 창업자이죠. 베리 실버트가 파일코인에 대해서 강력하게 옹호하고 있습니다. 처음 나왔던 2020년, 심지어 나오기 전 얘기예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나오기 전부터 파일코인을 FOMO하면서 상당히 파일코인에 대한 신뢰도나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 같은 것을 크게 보여줬습니다. 베리 실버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코인들을 이런 식으로 FOMO에서 가격을 상승시켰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파일코인에 대해서도 추후에 계속해서 FOMO하면서 가격을 다시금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레이스케일이 파일코인에 대한 비중을 늘리고 있는가라고 실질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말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네, 이거는 21년도 4월 데이터상의 추가 매수 코인들이에요. 그러니까 4월에 어떤 것을 추매할까라고 했던 거죠. 약 반년 정도 전인데 보시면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텔라루멘, 마나코인, 라이브피어, 뭐 베이직 어텐션 토큰, 링크코인, 뭐 체인이죠. 이런 거 체인링크죠. 이런 코인들은 계속해서 비중을 늘렸다. 근데 보시면 최근에 마나코인이 급격하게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후에 주자들이 이쪽 아래쪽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그 안에 파일코인이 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8.5M 정도가 됐는데 현재는 얼마나 파일코인 트러스트에 투자를 하고 있는가? 이것은 이제 11월 1일 기준 데이터입니다. 11월 1일 기준 데이터로는 6.1M 좀 줄었죠. 기존의 8M 수준에서 6.1M 정도로 줄었다. 근데 사실 총량은 늘어났습니다. 코인 자체 총량 개수는 늘어났어요. 왜일까요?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에셋의 자산의 총액 자체는 줄었지만 비율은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 것이죠. 수량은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가격이 상승될 때 이 총량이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런 점들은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레이스케일의 트러스트 출시 기준으로는 아직도 수익이 14.68%의 수익률, 펀드가 내고 있는 거, 네, 이 트러스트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 되게 괄목할 만한 부분이겠죠. 네, 또 파일코인과 관련돼서는 조금 집중해 볼 만한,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암호화폐 기후협약에 합류했다. 즉 친환경 코인으로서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코인들과 달리 최신 코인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충분히 기술적으로 환경오염과 같은 것들도 조절하거나 좀 완화하는 게 상당히 기술적으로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충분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암호화폐 기후 협약은 2025년까지 암호화폐 산업이 완전히 재생에너지로만 운영될 수 있도록 연구하는 단체다. 2040년까지 암호화폐 산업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것이 목표다라는 게 이제 암호화폐 기후 협약의 취지인데, 여기에 파일코인도 합류했다라는 것은 long-term, 장기적인 입장에서도 파일코인은 준비를 하고 있다. 또 파일코인이 DeFi와 관련돼서도 좀 봐야겠죠. 파일코인의 DeFi 중에 조금 볼만한 기사는 일단 이 파일이라는 DeFi가 있는데, 한국의 HECO에 들어가 있는 KDX 스왑에 대해서는 제가 DeFi 설명드릴 때 한번 언급드렸던 한국의 DeFi 시스템이죠. KDX에 상장을 한다. 그를 통해서 DeFi와 거래가 실행이 된다라는 점은 한국과 관련된 이슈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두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HECO뿐만이 아니라 BSC, BNB 코인을 사용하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이용한 DeFi도 실현 중이다. 지금 실행하고 있다라는 점, 여기 보시면 HECO peg고요. 그리고 아래쪽은 바이낸스 peg죠. 그렇기 때문에 양쪽 다 진행을 하고 있다. DeFi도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었네요. 경쟁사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어야겠죠. 파일코인의 가장 큰 경쟁사는 비트토렌트입니다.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비트토렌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스토리지와 같은 저장소 코인들도 있지만 모델도 상당히 좀 다르고 사실 프로젝트 진척도나 여러가지 측면에서 아직은 파일코인 쪽이 좀 더 우세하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파일코인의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비트토렌트다 정도 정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scam 종합지수입니다. 파일코인의 scam 종합지수는 어느 정도인가? 생각보다 준수한 점수가 나왔어요. 6.99, 10점 만점에 6.99면 낮은 거 아니냐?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겁니다. 왜냐? 지금 보시면 커뮤니티 점수나 이런 쪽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전체적인 평균 점수가 좀 깎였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 전체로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점수대다라는 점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profile status가 어느 정도냐? 지금 보시면은 기술적으로도 결함이 상당히 적다라고 판명이 난다라는 거죠. 93.75% 컴플리트 됐다. 이런 점도 짚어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죠. 네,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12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파일코인 네트워크와 주변 생태계는 강력하게 성장했다. 본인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앞으로도 성장할 여지가 많은 동시에 성장해야만 하는 그런 코인임에도 분명하죠. 약점인 커뮤니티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최근에 많이 고민하는 흔적들이 보입니다. 트윗 등 여러가지 수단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관측할 수가 있었어요. 옆에 있는 트윗 게시글은 21년도 11월 2일자입니다. 계속해서 글을 올리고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 보시면 11월 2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도 상당히 귀추가 주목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파일코인에 대한 총정리입니다. 네, 첫 번째로 가장 최신 기술의 클라우드 저장소 솔루션 코인이다. 이런 점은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기술을 총 집합해보자면 DSN, 네트워크와 관련된 DSN 기술, 그리고 IPFS, 요건 데이터와 관련된 IPFS 요 부분도 중요하고, 또 PoRep, POREP 이렇게 해서 복제 방지, 이렇게 요약을 하면은 기술들 세 가지 이렇게 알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괄목할 만한 부분이 있다라는 점은 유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규모의 ICO, 아까 2억 달러 수준이라고 했죠. 어마어마한 규모의 ICO, 높은 투자 유치 현황, 계속해서 투자 유치를 받고 있어요. VC라던가 법인들의 투자 유치도 추가적으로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금력이 되게 빵빵하고 높다. 랩스가 아예 따로 구축되어 있을 정도로 자금력이 빵빵하다라는 점도 큰 부분이겠고요. BSN, 네, 또 다른 부분 디파이와 관련돼서 BSC, HECO, BSC는 바이낸스겠고 HECO는 후오비겠죠. 이런 부분에 대한 디파이의 가능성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열려있다라는 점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친환경 코인으로서의 부각 가능성, 계속해서 기존 코인들, 올드 코인들, 1세대 코인들의 가장 큰 약점이자 단점으로 불리는 것, 비트코인에도 가장 큰 약점이라 불리는 것은 친환경 코인과는 거리가 멀다는 거, 환경 오염 또는 전기 소모가 매우 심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비집고 들어가면은 상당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환경 코인으로서의 앞으로의 부각 가능성 잡아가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그레이스케일 베리 실버트의 열렬한 지지, 작년부터 계속 줄곧 이어져 온 베리 실버트의 열렬한 지지, 파일코인에 대한 열렬한 지지, 이거는 <clears throat> 무시하고 넘길 수 있는 그런 유의 소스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업비트 원화 상장의 가능성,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서는 설명을 드리지 않았는데 업비트 같은 경우에 BTC 마켓에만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화 상장으로 넘어가는 것이 기존의 다른 코인들이 원화의 원큐에 상장되는 것보다 난이도도 쉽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파일코인의 사이즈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27위죠. 27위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두에 두셔야 되는 부분이겠고요. 유통량에 의한 희소성, 유통량이 벌써부터 최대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희소성의 가치는 발휘가 될 것이다 라는 점도 되게 긍정적으로 발휘가 되는 요소입니다. 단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이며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불확실로 가득합니다. 계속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하루에도 쉽게 찍히는 게 이 시장이고요. 거꾸로 하루에도 막 50%씩 오르고 하루에도 2배가 되고 이런 것도 이 시장입니다. 현재는 상당히 투기성이 짙을 수가 있다. 이 시장은 리스크와 기회가 아주 크게 공존하는 시장이다 라는 점 영상 끝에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장소와 클라우드라는 확실한 사업성을 가지고 있고 그에 따라 작년에 출시된 코인으로서 상당히 기술적으로도 톡톡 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재단도 움직이는 것이 상당히 빠릿빠릿하고 인물들, 베리 실버트라던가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측면에서 상당히 투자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가격이 저점 가격이 현재 아니기 때문에 항상 투자에는 유의하셔야 하고요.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차트랑 매물대를 충분히 고려하시고 매수 타이밍을 보시는 게 파일코인을 사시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리뷰 원하시는 코인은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코인마켓 코인들을 하나씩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코알라였습니다.